감기와 독감이 유행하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많은 분이 비타민C 보충제나 꿀레몬 생강차로 면역력을 챙기려 하지만 전문가들은 면역력은 한 가지 영양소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면역학자 제나 마키오키 박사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약 70%가 장에 존재한다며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강한 면역력을 만드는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타민 CDA뿐 아니라 아연, 철, 마그네슘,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모두 중요하지만 특정 영양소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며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 부족, 과음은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섭취해도 면역력을 떨어뜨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대표 음식 5가지입니다. 1. 비타민C 풍부한 과일 감기 지속기간을 줄여요. 비타민C는 감기를 완전히 막을 순 없지만 증상 기간과 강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잔의 100% 오렌지 주스는 면역력 유지에 효과적이며 오렌지 주스 한 잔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의 80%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 키위, 딸기, 파프리카, 자몽, 시금치 등. 2. 요거트 발효식품 장 건강이 곧 면역력. 요거트, 치즈, 김치, 케피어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돕고 염증을 줄입니다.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10주간 발효식품을 섭취한 사람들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증가하고 염증 수치가 감소했습니다. 하루 한 컵의 요거트로 장내 균형을 유지해보세요. 3. 연어 고등어 비타민 D로 감염 방어력 강화. 비타민 D는 면역력의 숨은 열쇠라 불립니다. 항균 단백질 생성을 돕고 T세포를 활성화해 감염 방어를 강화합니다. 연어 한 토막만으로도 하루 필요량의 절반 이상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4. 굴아연으로 면역 강화. 아연은 새로운 면역세포 생성을 돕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감기 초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이며 생굴 백지에는 아연 16.6mg 들어있습니다. 해산물, 닭고기, 콩류, 견과류, 달걀에도 아연이 풍부합니다. 5. 붉은 살코기 철분과 단백질로 기초 체력 유지. 붉은 살코기에는 단백질, 비타민 B군, 철분, 아연이 풍부해 면역 기반을 튼튼히 해줍니다. 철분은 혈액 속 산소 운반과 면역세포 기능에 중요하며 특히 여성은 결핍에 주의해야 합니다.
콩, 견과류, 달걀, 말린 과일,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영양사 리아논 램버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감기든 독감이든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충분한 에너지와 수분이 필요합니다. 식욕이 없더라도 영양가 있는 음식을 조금씩 자주 섭취하세요. 이 계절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휴식으로 여러분의 면역력을 지켜보세요.